그러니까. 여기서만 이렇게 이렇게 와. 여기 딱 생기다 진짜. 어우 무서워 자기야. 무서워! 자박 아! 깔아주세요 포카리 스웨트로. 네 <laughs> 어, 벌써 곧 봄이 될것 같아요 아예전 <laughs> 봄이 너무 좋아요 <laughs> 네 그러니까 원래 이곳이 대나무숲으로 정말 유명했던 곳이에던 곳이에요 <laughs> 어디 여행가시나봐요 아이 제가 빵슈트를 담당했었는데 이번에 가방슈트로 부서를 옮기게 됐어 가방슈트를 하고 있어 내 핸드폰 챙겼지? 아이 주인님 여기 있으십니다 옷은 챙겼지? 옷은 여기에 먼지 묻지 않게 지금 잘 탈탈하고 있습니다 아이 냄새 나는 신발을 오늘 서 그래서 지금 수없이 물게 한 심장이 오고 있습니다 또 시작했군요 <laughs> 또 뛰어야죠, <뛰어가지고> 저는. <laughs> 또 시작했어. <laughs> 내 핸드폰만? 야, 했어? 근데 유민아는 카메라만 달리면은 촬영이 무한대가 된다니까? <laughs> 힘이 드네요. 너무 힘들어. 다리가, 다리가 너무 아파요. 다리가 아파서 걸을 수가 없어. 너무 아파요. 너무 힘들어. 다리가 너무 아파요.